안녕하세요. 한뉴 부부가 사는 법의 심은하입니다. 저희가 뉴질랜드에서 한국을 갔다가 한국에서는 사실 여러분들에게 잘 인사를 드리지 못했어요. 왜냐하면 저희가 한국에서의 삶은 굉장히 능동적이지 않은 수동적인 삶을 살게 되거든요. 그리고 이제 특별하게 아, 한뉴 부부에 관련돼서 이제 비디오가 <laughs> 예, 뭐 인사 정도는 했어야 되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이제 태국에 들어와서 이제 아무래도 지금 이 커피숍에 와 있는데요. 커피숍에 지금 공사를 해요. 그래서 좀 시끄럽습니다. 저희는 지금 그 애기하고 제가 사월 육일에 방콕에 와서 하루 동안 자가격리를 하고 치앙마이로 다음날 넘어와서요. 치앙마이에서 급하게 할 뭐 운전면허증 정도만 급히 해놓고, 제가 한국에서 받아온 비자가 서류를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제가 정확하게 정보가 찾기가 어려워서 이민국에도 한번 다녀왔고요. 그래서 오늘 화요일 아침에 일찍 준비를 해서 예, 지금 파라오의 한 커피숍에 와 있습니다. 지금 애기랑 같이 여기 와 있는데, 여기 사실 저희가 이제 커피숍을 말씀드리려는 건 아닌데, 제가 태국을 좋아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. 지금 뒤에 보이면 커피숍 저기 메뉴판 보이시죠? 뭐 많지는 않아요. 하지만 뭐 스무디나 뭐 소다, 그리고 뭐 커피 몇 가지 종류, 예, 있을 거 다 있고요. 그리고 지금 뭐 마스크를 한 사람도 있고 안 사람도 안 한 사람도 있긴 한데, 저도 주문을 할 때는 마스크를 했습니다. 예, 잠깐 요 그네에 앉아서 할게요. <laughs> 예, 여기 지금 커피숍이 상당히 괜찮아요. 가격도 상당히 착합니다. 남편은 뜨거운 라떼를 시켰기 때문에 한 우리나라 돈으로 한 천오백 원? 저는 차가운 거 시켜서 한 이천 원? 애기 거 스무디 이천 원 해서 한 오천 원 정도고요. 저희들이 머무는 호텔, 파라오의 호텔 좋은 거는 아니에요. 그냥 넓은 배, 뭐 침대, 그 다음에 뭐 에어컨? 뭐 그 정도인데 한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이만 오천 원에 예, 애기하고 막 시원한 곳에서 예, 지낼 수 있어서 좋습니다. 사실 뉴질랜드 여행을 할 때는 너무 환경이 좋고 해서 좋았지만 사실 금액에 대한 부담이 좀 많이 컸어요. 물론 캠핑카를 해서 먹는 거밖에 뭐 돈이 들지 않았느냐라고 하실 수 있지만, 사실 아무것도 없는, 그러니까 뉴질랜드는 가족만 있지 저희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.
예, 그런 이유로 해서 사실 뭐 커피숍 한번 가는 것도 좀 부담스럽고 이랬는데, 여-, 여기는 굉장히 야외, 야외? 예, 그런 분위기가 많아요. 지금 사실 공사를 해서 여기 예쁜, 예, 예쁜 경치들이 잘 안 보이긴 한데, 예, 요, 요게 우리 애기, 에이, 그네도 한번 태워볼까? 자, 앉아. 우주야, 앉아봐. 줄 잡아야지. 줄 잡으세요. 줄 잡아. 자, 어, 데코레이션, 데코레이션으로 그네가 있지만 뭐 애기니까 뭐, 예, 위험하지는 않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태워보겠습니다. 자, 흔들흔들. 제가 한국에서 우리 우주가 말이 좀 많이 늦어요. 그래서 한국에서 미리 검사를 했고 부모의 태도 같은 것도 좀 보고 했고요. 뭐 우주를 잘 아시는 분은 어, 뭐 말이 느려서 그렇지 좀 뭐 이상이 있어 보이진 않은데라고 뭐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, 저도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. 뭐 특별히 이상이 있어서가 아니라 이제 아무래도 언어가 늦는다라는 거는 사회성도 떨어질 수도 있고 그 외에 동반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, 음, 그리고 저희가 지금 태국으로 와서 제삼 언어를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영어하고 한국어 외에 또 많은 태국어를 애가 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환경 때문에 제가 예, 다녀왔습니다. 그리고 뭐 결과는 한국어로 치면 십이 개월 나왔어요. 우리 우주가 이십구 개월인데, 예, 그런 거 뭐 말고는 큰 걱정은 없고 이제 태국에 왔으니까 우리 가족 예, 행복하게 잘 사는 건데, 지금 저희가 갑자기 태국을 여행을 하게 됐어요. 사실 이건 계획에 크게 없었던 건데, 저희가 태국에 몇 년 살면서 파타야 정도 한두 번 짧게 갔다 온 거 외에는 오토바이 여행으로 메콩강 따라 오토바이 여행한 거? 그거 말고는 사실 많이 없어요. 그래서 여행을 좀 해보자. 이제 아기하고 같이 차로 한번 이동을 해서 좀 해보자 해서 오늘 첫째 날이고 시간이 더 지나기 전에 여러분들께 한번 인사를 드리고 태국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. 태국이 그냥 단순하게 물가가 싼 나라가 아니라는 걸 좀, 예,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냥 태국이 단순히 물가가 싸서 살기 좋다라는 게 아니고 참 할 것도 즐길 곳도 예, 많은 곳입니다. 그냥 음식 값이 싸고 커피 값이 싼 것만 아니라 뭘 많이 뭘 할 수가 있는 곳이에요. 앞으로 이제 그런 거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제 뭐 인사처럼 나왔으니까요. 여기 커피숍이 굉장히 괜찮은데 오늘 공사를 해서 좀, 예, 좀 촬영하기가 조금 그렇네요. 예, 그러면 <laughs> 나중에 호텔 한번 view 보여드리면서 오늘 이 비디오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태국 모습 많이 보여드릴게요.